정액은 정자를 포함한 하얀색의 액체로 다음 세대로 유전자를 전하기 위해 사용되며 남자의 몸에서 배출됩니다. 살면서 누구든 정액의 맛에 대해 궁금해 보신 적 있을 겁니다. 정액의 냄새를 맡아본 사람은 알겠지만 매우 독특한 향이 나며 맛 또한 흔히 접할 수 없는 맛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표현하기로는 여러 맛이 나지만 간단히 정리하면 짠맛과 쓴맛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생김새가 계란의 흰자와도 닮았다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날계란의 맛이 난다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은 한 번 사정할 시 1.5ml에서 최대 6ml의 정액이 나옵니다. 얼룩말의 사정량은 인간의 200배가 넘는 최대 1500ml라고 합니다. 한 번 사정 시 나오는 정액의 양은 진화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일부 일처를 하는 종일수록 사정 시 나오는 정액의 양이 적다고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잘생긴 수컷일수록 교미의 횟수가 많아지기에 정액의 농도를 묽게 해야 하므로 정액의 질과 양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반면 못생긴 수컷일수록 교미의 기회가 적어 한 번의 기회에 수정을 성공해야 하므로 정액의 양이 많아지고 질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사람에게까지 적용된다는 확실한 근거는 없습니다. 정액을 배출하는 것을 우리는 사정한다고 합니다. 사정할 때 정액은 보통 오줌처럼 발사가 되는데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본인이 사정을 했는데 천장까지 닿았다라는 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밈은 거짓말이 아닌 진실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홀스트 슐츠는 사정할 때 자신의 정액을 6m의 거리까지 사정하였습니다. 또한 슐츠는 이에 그치지 않고 높이 사정하기 부분에서도 3.8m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재밌는 기네스북 기록으로는 일본인 마사노부 사토가 2009년에 개최된 국제 자위 대회에서 세운 9시간 58분 자위하기가 있습니다. 정액에 포함된 가장 대표적인 영양성분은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피로 개선, 피로 회복, 피부 노화 방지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정액에는 비타민C 말고도 칼슘, 마그네슘, 아연, 나트륨 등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과 근육의 기능을 돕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정액을 꾸준히 섭취하면 수명이 연장되고 노화를 늦춰준다고 합니다. 실제 쥐에게 정액 주입 실험을 한 결과 수명이 25% 정도 연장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액의 양 자체가 매우 적기 때문에 이러한 효과를 기대하며 정액을 먹는 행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쿠퍼액은 남성이 성적으로 흥분했을 때 나오는 액체입니다. 쿠퍼액은 정액이 나오는 과정을 도우는 역할을 하며 사정 전에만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사정 후에도 나온다고 합니다. 쿠퍼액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주제는 아마 쿠퍼액으로 과연 임신이 가능한가일 겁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정액 2ml 정도의 정자의 수는 1억 5천 개 이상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쿠퍼액은 질 내부까지 들어가는 것도 힘들지만 만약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양이 수천에서 수만 개 단위에 불과합니다. 수만 개라 하면 상당히 많은 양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매우 심한 무정자증의 기준이 2ml당 100만 개 이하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쿠퍼액으로 인한 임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정액이 몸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며 그로 인해 어린 남자아이들은 성인 남성의 정액을 섭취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주 가끔 정액에서 단맛이 나면 당뇨병에 걸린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당뇨병에 걸렸다고 해서 정액에서 단맛이 나지는 않습니다. 정액의 맛은 자신의 건강 상태와 먹은 음식에 따라 결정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술과 담배를 자주 할수록 신맛이 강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과 같은 단 음식은 정액의 맛을 달콤하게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실제로 3일 동안 파인애플 주스를 마셨더니 정액에서 파인애플 맛이 났다는 말도 있습니다. 살다 보면 혹시 자신의 정자에 문제가 있나란 생각이 들 수 있고 그럴 경우 비뇨기과에 방문하여 정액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과연 병원에서 정액 검사를 받을 때 어떤 식으로 정액을 채취할지 궁금해합니다. 먼저 병원에 방문하여 병원에 따로 준비되어 있는 안락한 방에 들어가 준비된 영상들을 보며 스스로 채취합니다. 물론 영상 대신 잡지가 있거나 아예 아무것도 없는 곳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간혹 어떤 분들은 외부에서 채취에 어려움을 겪어 채취에 실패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집에서 미리 받아오면 해결이 되는데 대신 집이 병원에서 가까워 채취 후 1시간 내로 병원에 도착이 가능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정액에는 이미 완전한 형태를 가진 작은 사람이 존재하고 작은 사람이 여성의 몸속에서 성장만 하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를 우리는 호문쿨루스라고 부르는데 라틴어로 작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생각 때문에 중세 연금술사들 사이에서는 호문쿨루스를 여성의 몸을 빌리지 않고 인공적으로 완성시키고자 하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행해졌던 방법으로는 남성의 정액과 다른 여러 성분들을 플라스크 안에 넣어서 말똥에서 60일 동안 성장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 방법은 실패하였습니다. 실제로 해외 유튜버가 자신이 호문쿨루스를 만드는데 성공했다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이 매우 리얼하여 속은 사람이 많았으나 이 영상은 연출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